무슨 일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난닝구입니다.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엄청 큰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컴퓨리 회사에서 모든 게임이 돌아갈 수 있는 컴퓨터 세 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십일월 달부터 올라오는 영상에 댓글을 쭉 적으시고요. 그 영상마다 댓글의 주인공 한 명을 뽑습니다. 각각의 한 명을 뽑아서 랜덤으로 돌려서 세 명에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일일 공평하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월 방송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자, 일단은 정비해라. 정비하세요. 전부 다들 정비하세요. 자파에 가서 물약 잔뜩 챙기세요 여러분들. 그거 던전으로 들어가야 되나? 필드에 저 저번에 밑에 안 있었나? 이쪽에
왼쪽 밑에 마물의 숲 있습니다.
이거 독 한 방에 죽는데요?
마무리했어. 뭐 오케이.
이거 힘들 것 같은데 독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
아씨, 그러니까 니는 한 방에 죽지 이 사람아. 내가 한 방에 죽냐?
<laughs> 아니 이거 해독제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다.
해독자 가자. 해독자 사가자.
해독제 사야지.
해독자 한 백 개 사면 될란가? 채널이 있어서 다 만나기 힘들어요. 근데 어느 정도 인원은 괜찮을걸? 곰팡아, 처음부터 입구에서 같이 가자. 그럼 입구로 모여봐.
채널 문.
자, 모여보세요. 와, 사람 졸라 많은데.
예, 왔습니다.
왔다.
이구형님 오셨습니다.
근데 이거 이 사람들은 뭔데? 이 사람들 사냥하러 온 거야?
작업장입니다, 형님.
<laughs> 자, 갑시다. 어, 첨일도가 허강입니다. 또, 어, 열심히, 아, 그냥 강마.
리오리오.
아니, 본조인가요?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 아, 부주라고? 스바르마가 부주라고 말을 해야지. 자, 아래 어디 있노? 금이 사라진 거 이제 곰팡아.
어 여기 있었는데? 어?
넌 뒤졌다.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어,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아, 나 씨발 놀래.
아이,
<laughs> 어, 존나 크다.
오우 씨.
와, 야, 고!
미운 미운.
몇몇!
미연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됐어. 물약 빨고, 물약 빨고, 물약 빨고.
해독제 바로 해독제 이거 피틱 삼백 빠져요.
야, 이거 잡밥이다.
어, 이거 할만한데? 그냥.
칠십 명에서 못 잡았대.
이거 약한데요? 해독제만 빨면?
야, 걸릴 때 빨아라. 아무 때나 빨지 말고. 아무 때나 그 물약 먹듯이 빠는 사람 누구야.
그러니까 어.
우리 팀들이 게임을 잘한다니까, 이 사람들이. 다나 아까 봤잖아. 몹을 아무도 안 치잖아. 내가 때릴 때까지.
전투형님 저한테 뮨 안 주셔도 됩니다.
얘는 그냥 독만 아프다.
어, 독만 한 백 개 챙겨와서 빨아주면 돼. 어, 카메라는 안 하고 있다. 뮨? 어, 우리 거기 혈맹의 전투법사. 야, 진주 저거 중복 안 되나? 어? 형, 진주 중복 안 됩니까?
내려놓으면 될걸 그냥.
아니, 중복이 안 되면 저렇게 한 번에 클릭이 안 되게끔 해야지. 중복 된다는데? 드래곤 진주 사십팔 분 되잖아, 이씨.
목대?
어, 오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사십팔 분이잖아. 야, 이거 얘들아, 독약을 한 삼백 개 갖고 와야 되겠는데. 독약 싸움, 물약 싸움이네. 물약 싸움이야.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즘에 게임을 내가 좀 잘하게 됐다. 언젠가 뭐 진짜로.
잘해, 잘해, 잘해.
이 형 내 밖에서 술 마시잖아.
어. 어, 잘해, 잘해, 잘해.
거짓 말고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아는 거야, 이 형이.
나는 얘 그 막 게임 얘기만 하길래 처음에 만났을 때 게임 얘기만 하길래 왜 제 앞에서 연기합니까?
게임 이야기 만다 밖에서.
그랬어요, 제가.
어, 진짜다.
예. 아니 사람이 비제이가 밖에서 만나면은 인생 살아가는 얘기하고 비제이끼리 일 얘기해야 되거든 보통.
뽑기 안 하잖아 여러분.
어, 근데 게임 만나가지고 스탯 올라간 거 오늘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길래.
어, 뽑기 안 합니다. 아, 언제부터 게임이 재밌더라고.
<clears throat> 너무 아르피어 시시하네요.
그러니까 못 잡는 게 어디 있어. 들이대고 봐야지. 인원 많다고 잡냐?
그러니까 어.
인원 많으면 더 그냥 불안해요. 정예로 이렇게 잡아도 충분한데. 야, 저 첨일도 저기 허각, 저기 지금 채널 엇갈렸다. 허각은 와야 돼. 아이템이 좋아서.
배시, 배시기를 좀 많이 써주세요.
아유.
뮨 총 다섯 번 들어갈 엠 남았습니다.
나, 나 잠깐만 말 갔다 올게.
여기 있습니다.
오백 개.
안쪽.
어디 어디 있지?
일로 안으로.
해도 이제 이만큼이면 안 되겠나 얘들아. 종이 물량까지 살거 되겠나? 구십이 퍼센트 됐어. 간다, 기다려. 다 왔다. 일로 와 아르피어. 자, 이렇게 내처럼 빠르게 빠르게 오십시오 여러분들. 속도 보이죠? 옛날에 만든 거 아닙니다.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나? 어? 여러분, 나는 집에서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직접 눈 사고 난 것 같아. 눈으로 보고 다 배워. 눈으로 보고. 다 잡아간다. 다, 잡, 다 잡아간다. 종이 먹어.
날라갔다고 다시.
쩔죠 여러분들. 단합 장난 아니죠?
야, 초집중이야.
안정감 있게 잡잖아. 솔직히 그거는 여러분들 인정해줘야지. 안정감 있게 잡잖아. 잡을 것 같은 편안한 마음? 뭐 그런 느낌? 야, 이거 먹으면 화면창에 뜨지? 내 크다랗게 저 중간에.
어, 그지.
어,
네네네.
야, 근데 첫, 야, 첫, 첫 놈인데 뭐 좀 줘야지.
뮨.
어, 요 점프를 심하게 하는데. 점프가 높이가 더, 더, 높이가 더 길어진 것 같아. 더 높아진 것 같아. 근데 거미가 좀 디테일이 좀 떨어진다 얘들아. 안 그렇나 여러분? 어, 다른 거 보스들에 비해서 어, 디테일이 좀 거미가 좀 떨어지네. 야, 우리 얼마 때렸노 여러분? 제가 몇 분째야? 야, 근데 이거 포기할 수가 없다. 졸라 <clears throat> 포기할 수가 없어. <clears throat> 회원들이 뭐 다 죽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계속 한 명 한 명씩 계속 와주니까 이거를 좀 포기하는 것도 좀 그런데. 사십 분 됐어? 으악 하고 죽어버려.
아, 제발 좀 죽어주라.
이 여왕개미보다 센 게 말이 안 되는데 이 여왕개미보다 세네.
아니, 템 좋은 거 안 주잖아 이거. <laughs> 아니, 여왕개미가 더 좋은 거 주는가. 여왕개미는 우리 몇 분 컷이지? 십 분?
네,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그냥 몇 대 때리고 죽고.
형님 근데 이게 레벨 더 높은데요?
레벨은 약간 높은데 템은 독풀고.
아, 형님들 저 죽는 거 보입니까? 예? 예.
나 한 번도 안 죽었다. 형 몇 번 죽었지?
아직 몇 번 안 죽었다.
백 번 죽었지 지금.
아, 근데 형님들 제가 텐션 낮은 게 아니고 이걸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오링입니다. 오링.
이게 지금 제가 안 가면은 못 잡을 것 같아가지고.
나 이제 허리 아프대.
예.
허리 디스크 환자인데.
제가 지금 이게 세, 생각보다 제가 지금 서버 이 위여가지고.
아, 아 이제 렙업 일 등 안 하려고 얘들아. 원래 오늘 하면 일 등이었거든.
예.
이십구, 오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났어. 이십구 퍼센트. 보스 잡고 그냥 템 판매하는 게 더 나아. 무기 비법서 받아봐야 제작을 못해요. 아 없다 없다. 내가 갔다 올게. 자 마을에 빨리빨리 갔다 올게요. 다른 거 물량 다 있잖아 얘들아. 뭘 사. 다 샀는데 내려놨는데 서바람이 알지도 모르면서 자꾸. 자 바로 날라갈게.
닝구야 나 백 피 백 피 백 피 백 피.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난닝구 갑니다. 자 고. 됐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와 이거 와 컴퓨터 한 대 있어야 되겠다 이거. 와 진짜 빡세다 이거.
야 씨발 근데 이걸 어떻게 포기를 하노?
브랑고 힐 조금 났어요.
보기는 안 되지. 씨, 누구?
아 하면 전 아무도 못 잡는 그런 몹이 돼버리잖아.
마피 마피.
그래 게임 접어라 포기할 거면.
맞잖아 여러분. 아니 어떤 비제이도 다 못 잡잖아. 그러니까 저번에도 안 잡았나 우리가 최초로. 그때 이름 뭐였습니까? 네크 그, 그, 그 새끼.
내, 네크로맨서
아, 네크로맨서. 흑장로도 제일 먼저 잡았잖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긴 걸리겠지. 오래 걸리긴 걸리는데 잡을 수는 있어. 시간 싸움이야 내가 봤을 때 형.
저녁 여덟 시.
솔직하게. 한 시간 안 됐지 아직까지. 아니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게 물약값이 있잖아. 아데나 오백 들어간다. 오백 가까이. 풀사 풀로 때리면.
진짜
어 이거 못 온다. 그래서 다 나갔다 지금. 니 같으면 하겠나? 이거 내 방송이니까 하지.
다른 분들도 진짜 많이 썼어 지금.
어 지금 장난 아니다.
어, 어.
겁나 많이 썼다. 내가 뭐 어, 와라 이런 말을 못한다 이거.
그러니까 말 못하는 게 저도 지금
일반인들 못 온다.
힐 좀 주세요.
비제이지만 저도 지금 죽어가지고 지금 지금 저 한 스무 번 죽은 것 같거든.
브랑고 힐. 브랑고 힐.
물약
어.
브랑고 힐. 브랑고 힐.
삼백만 썼단다 정말. 봐라 태식이 정말 삼백만 썼다. 와 정말 미쳤네 진짜가.
아.
정말 때리지도 않던데 어디 있노 니 태식아. 어? 화면 안 잡히는데 저 어디서 때린데?
뛰어오다가 죽고 뛰어오다 죽고 <laughs>
아니 스파레마 뭐 잠범한테 뒤졌나? <laughs> 아니 이 새끼 태식아 어? 전체에서 자꾸 뭐라 하노?
활 땡기고 있었대. <laughs> 기사가.
뒤에 천천히 요거 뭐 슬로우 모션으로 활 나오는 거 요거. <laughs> 저 중에 하, 저 중에 하나가 기 아, 아 기사인데 안 박힌다 임마 그거.
어, 활 땡기고 있네 기사가. 어, 안 박힌다 태시가. 어,
어 미안한데 너 안 박혀.
스탯 덱스 찍고 다시 찍어야 돼. 안 박혀 태시가. 태시 여기 있네.
어? 아. <laughs> 야 이제 페이지 좀 바뀌라 페이지.
미스 안 뜨나?
아 나 손이 지난데.
아 형님들 지금 두십니까? 아 예, 두시란다.
아 진짜 그냥 십 분만 더 십 분, 십 분만 더 해보자. 십 분만. 아씨 십 분만 더 해보자. 야 전투법사에 괜찮나? 곰팡 곰팡이 우와 뭐야? 곰팡이 어 앞에서 때리고 있어?
네, 어, 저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너 안 죽냐?
텔레포트 하면서 죽을 것 같은 딸피 때 텔레포트 하면서 한, 저 한 열 번 죽었습니다.
어 트랭이보다 덜 죽었네.
어, 뭐야? 터지나? 이게 뒤에 그 저거 터져야 되거든, 형. 알.
어.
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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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어어어!
야, 아, 잡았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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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졌다.
야, 궁뎅이 저, 어!
어, 엉덩이 뭐야? 터져라, 터져라, 제발! 알 터져라, 알, 알 터져라. 야, 조금만 더. 변했네, 변했네. 어, 다르다. 확실하게 다르다. 와.
어, 약간 대가리 골 터질, 터지기 말랑, 말이라는 것 같은데?
어. 어, 자, 어, 잠깐만. 손가락, 이거 안 된다. 아, 잠깐만. 어, 어, 어. 어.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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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아니, 형, 손가락 안 된대.
어.
아, 이거 잠깐만. 내 손가락만 좀. 아. 봐라. 두두두두두, 웅덩이.
어, 궁뎅이가 잠깐 울고불고 하네.
어, 어. 마지막이야.
어, 어.
아, 아깝다. 그러니까. 내 네 시까지 시간 되거든. 내 내일 술 한잔 사, 살게.
자, 우리 혈원분들 고생 많습니다. 예. 조금만 더, 한 십 분만 더 치고, 예. 바로 도망가세요. 불러도 대답하지 말고 바로 뛰어가세요. 아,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씨발! 야! 잡았다!
잡았어,
어, 나오라고, 나오라고.
야!
잡았어.
근데 뭐 줬노?
야, 씨발.
야! 뭐 줬노?
추억 나왔어요, 추억.
어, 대박!
아, 잡았다.
추억, 추억이 나왔습니다.
어?
내 돈 안 줬다.
와, 이 손으로 잡았어. 대박.
친구.
내 글로 갈게, 글로 갈게. 야, 뭐 나왔노?
자, 다 같이
거진 아니지?
오.
아데나 나왔어요.
아덴 나왔다고?
추억 나왔습니다, 추억.
<laughs>
추억 나왔다고? 장난 아니야?
자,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는 이 인원으로 어, 전섭에서 최초로 아르피어를 잡았습니다. 잡는데, 아, 정말로 이게 물약값이요, 해독제와 주홍이가 정말로 일반 분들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우리 혈맹 여러분들, 어, 진짜 대단합니다. 정말로 고생 많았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전 서버 최초로 잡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요, 거지입니다.
너무하다.
아데나, 아데나 삼만 줬다네요.
진짜 너무하네 이거는. 근데
아, 진짜 좀 어이,
한 시간 삼십오 분 걸렸습니다. 한 시간 삼십오 분.
한 시간 삼십오 분 걸렸다. 야, 이거 진짜 뭐 다음에 잡아도 이제 더 많은 인원으로 잡으면 우리가 시간을 아니까. 아까 전에 엉덩이 흔드는 거 있지. 그게 마지막이야.
어, 어, 느낌 있네. 그러니까 뭐 뿔긋뿔긋 터지 골 터지는 느낌.
어, 어, 내가 곧 터진다고 했잖아.
어, 어, 아, 이거 게임 잘한다니까.
그게 마지막이야, 여러분들.
어, 어,
내가 봤잖아, 아까 모션을. 이거를 놔두고 내가 두 시에 껐어봐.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잡는 거를 봐야, 모션을 봐야, 야, 저거 꼬리 마지막에 흔든다. 그게 마지막이다.
음.
그걸 알 거 아닙니까? 어쨌든 우리 혈맹 여러분들 오늘 뭐 대단한 거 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예, 전섭의 최초로 아무도 못 잡는다고 무시하고 서바람이 어, 전 아무도 잡지도 못한다고 이거 하루 종일 쳐야 된다.
그래.
그런 말을 했는 애들이 다 공부십시오.
다 공부세요.
채팅방에 지금 말도 못합니다.
예.
아니, 서바람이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